광복절의 열기일까요? 지글지글 보글보글 엄청 뜨겁습니다. 오늘 광복절이라서 의미가 더 깊네요. 오늘은 광복절. 무궁화 무궁화 우리나라 꽃. 이렇게 조용할 수가. <laughs> 안녕하세요. 힐링더하우 소울쌤입니다. 너무 뜨거워서 그늘 찾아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해를 좀 피해야 제대로 정신 차리고 갈 것 같아요. 여기는 그늘입니다. 시원해. 깊은 산속 같아. 새소리 좋죠. 깊은 산속이 아니라 시골길 같아요. 시골, 뒷산, 숲길? 어우, 비암 나오겠다. 아이고, 벌레 소리가 우렁차기도 하네. 매미야. 매매매매매매매. 아니, 뭐 매미 직결지예요? <laughs> 엄청 웃다. 벌레도 너무 많아.
소란스러운 거 보니까 계곡에 다다른 것 같습니다. 아이고, 그늘 찾아오느라고 애썼네. 저는 샛길로 왔습니다. 그늘진 곳으로. 아, 엄청 시원한 거. 어우, 시원하다. 제가 비밀의 길로 왔거든요. <laughs> 좀 가는 길이 험난합니다. 예, 돌 타고 내려왔고 또 돌 타고 내려갑니다. 이것도 재미라는 거. 사뿐히 지려밟고 다시 옵니다. 야, 지금 벌써 많이 드시네요.
어머, 여기 깨끗한데 물이 좀 낮아요. 어디로 가야 되나? 또 켜졌다. 일단 계곡에 왔으니까 신고식을 좀 하고. 아, 여기가 깊지는 않은데 그냥 앉아서 쉴 만한 곳이 많은데요. 입틀 막. 시원하다. 어떡해, 엄마야. 시원하다. 시원해. 오, 시원해. 살 것 같다. 가재 어디 갔어? 가재 있다. 오, 들어갔다. 같이 놀자. 아, 시원해. 너무 시원하다. 시원하다. 너무 좋다. 들어갈 수 있는 곳은 다 들어가 보기. 누울 수 있는 곳은 다 누워보기. 누리기. 즐기기. 맛보기. 너무 좋다. 아, 이렇게 놀아야죠, 놀래면. <laughs> 들어갈 곳이 너무 많은데요? 아기자기하게. 오, 시원해. 춥다, 춥다. 너무 험한. 아, 여기 그냥. 오!
계곡 순례했네요. 재밌다. 복탕인가비요? 어저께 말복이었어요. 오늘 광복절. 더위야 물러가라. 오늘이 피크인 것 같아요. 오늘 계곡산행 끝! <laughs> 몸도 있고 다리도 있고. 이제 다시 출발. 계곡 너무 좋았습니다. 계곡 물놀이도 했고 일광욕도 했고 너무 개운하고 시원하다. 아이고 시원하다. 너무 예쁘다. 너. 아유 예뻐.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다시 뜨거워졌다. 이번 주말을 기약해 보겠습니다. 아우 너무 뜨겁네. 아직 맨발. 오늘 맨발로 어싱하고 물에 들어가고 일광욕하고 바닥에 눕고 엎어지고 다 했습니다. 너무 좋았습니다. 안녕. 수근수근 수근수근 수근수근. 여기는 캠핑장이 되어버렸네요. 원래는 둘레길 공원인데 캠핑장이 되어버렸어요.
엄청 큰 강아지거든요. 눈따만해요.
발도 씻었고 완전 개운. 이렇게 하늘이 맑은데 이렇게 뜨거운데 비가 내려요. 아, 뜨거워. 마른 하늘에서 비 떨어집니다. 어저께도 비가 오더니 지금 하산길에 또 비가 와요. 저는 뭐 엄청 좋죠. 하산길에 내리는 비는 저에게 엄청난 기쁨을 줍니다. 아, 진짜 많이 온다. 아이고, 못 들어가게 해놨네. 많이 와서. 물도 많이 뿌렸다. 오, 엄마야, 많이 온다. 많이 온다. 어떡해. 너무 좋아. <laughs> 너무 좋아. <laughs> 내일 모레 주말에 뵐게요.